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 최민석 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곳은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입니다. 신현리 중에서도 분당으로 나가는 길이 두 곳이기 때문에 교통체증이 가장 완만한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분당과 초인접해 있습니다. 맘만 먹으면 걸어서도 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만큼 편의시설도 확충이 잘 되어 있는 곳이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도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위치 좋은 곳입니다. 여기는 총 여덟 세대로 분양 예정인데요. 타입도 다양하면서 분양가도 아주 상이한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총 백일 평, 건축 면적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로 지어졌고요. 삼 층 구조로서 총 오십육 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획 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뭐 잔디 마당도 넓지만 안에 실내 면적에 조금 더 힘을 줬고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주택지 중에서 구조가 아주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기반 시설은 벌크형 엘피지, 상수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를 말씀 안 드렸는데요. 분양가는 구억 오천만 원에 책정이 되어 있고요. 담보대출은 신현리가 조정지역이어서 약 사십 퍼센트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이 아주 많고요. 햇살도 아주 잘 들어오는 구조 좋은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방은 네 개인데 어, 방 네 개가 모두 큼직큼직하게 잘 나왔습니다. 대가족분들 추천드리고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이나 유튜브 정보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외부 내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오늘 소개해 드릴 전원주택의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덟 세대로 분양하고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 미터 도로 확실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원활하게 소통 가능하겠고, 일단 주차 공간부터 한번 보자면 지상주차로 주차하실 수가 있는데요. 총 두 대 지금 그려져 있는 상태고, 이면도로 쪽으로도 한두 대씩 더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쪽이 후면부인데요. 후면부 쪽 외벽은 모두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세대로 들어가는 현관문 옆쪽으로 해서 잔디 마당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길 쪽으로는 모두 현무암, 디딤석을 시공해 주었고요. 자, 옆 펜스 앞쪽으로 해서 모두 조경수가 이쁘게 다 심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면부 외관은 좀 달라요. 외벽 보시면 모두 조적으로 쌓아서 올린 견고한 앞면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레이톤으로 굉장히 모던한 느낌이고요. 자, 후면부, 앞면부 조금 더 색다른 느낌의 외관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마당 공간도 아주 넓게 잘 나왔습니다. 모든 세대마다 필지 모양이 달라서 잔디 정원 공간은 조금 다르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뭐 대형견, 아이들 충분히 뛰어놀 수 있는 넓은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세대는 모두 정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남향 쪽으로 창도 아주 크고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뒤쪽에도 이렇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준공 후에 위에 렉산을 씌워서 창고처럼도 이용이 가능했고 콘센트도 잘 설치를 해 주었네요. 그리고 주변으로 안전하게 펜스 처리 다 되어 있고 이쪽에 등이나 부동 수전도 잘 마련을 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잔디 정원 공간 모두 확인해 봤고요. 다음은 실내로 한번 빠르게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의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아주 두껍게 시공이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실입니다. 와, 신발장이 기역자 구조로 해서 빼곡하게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요. 모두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폭도 아주 넓게 잘 나온 상태입니다. 기본적으로 일괄 소등 스위치와 이렇게 삼연동 스틸 프레임 중문 사용해서 외기나 소음 차단에도 아주 효과적인 자재를 사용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주방과 거실이 보여지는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폭이 뭐 오 미터 이상 아주 넉넉한 폭을 자랑하고 있고요. 천장과 모든 벽면 화이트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사 인용 소파 넉넉하고요. 이쪽에 아트월 공간인데 티비랑 티비 선반 놓을 수 있게끔 넓은 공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본 것처럼 전창도 아주 넓은데요. 모두 정남향 배치가 되어 있고요. 엘지 하우시스 이중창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이런 넓은 전창뿐만 아니라 옆쪽에 픽스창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공간 공간 햇살이 가득한 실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천장에도 굉장히 눈에 띄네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메인등 없이 간접등과 직부등을 통해서 곳곳 조도 밝게 비춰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닥은 통일감 있게 모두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했는데 아쉬운 점이 있다면 줄눈 시공은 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입주하셔서 따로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맞은편으로 주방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눈에 띄는 점은 이렇게 식탁 공간이 아주 넓어요. 그래서 지금 육 인용 배치되어 있는데 옆쪽으로 해서 팔 인용까지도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주 심플한 식탁 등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메인 주방 가구는 대형 기역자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은 짜여져 있지 않고 깔끔하게 하부장 쪽으로 배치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모두 육면 분체 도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내구성도 뛰어나고요. 앞쪽에는 싱크볼과 환기창, 미드웨이 쪽으로는 비앙코 패턴의 타일로 모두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족과 소통할 수 있는 대면형 주방인데요. 기본적으로 엘지 디오스 제품의 삼 구 쿡탑, 위에는 하츠 제품의 큐브형 후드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편 쪽으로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요. 양문형 냉장고 두 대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옵션 하나씩 살펴보자면 밑에 쪽으로 식기세척기와 그 옆에 광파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아주 넉넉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해서 세탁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냉장고가 놓여져 있는데요. 이쪽으로 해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형으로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여분 수전, 환기창도 아주 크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쪽에 깊이가 꽤 깊어요. 계단 밑공간을 활용했고요. 생활용품이나 청소기 등 놓기 아주 좋겠고, 보일러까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는데 보일러는 귀뚜라미 보일러로 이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생활용품 충분히 보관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방 다용도실까지 봤고요. 다음은 욕실입니다. 일 층에 방이 없는데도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샤워 공간 잘 나와 주었고요. 타일도 아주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대림 제품의 일체형 비데와 세면대, 위에 수납장과 젠다이 선반까지 확실하게 마감을 해드린 상태고요. 그 옆쪽으로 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옆쪽 모두 다 도장 마감을 했습니다. 집성목과 중간중간 센서 등까지 모두 설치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픽스창과 환기창도 모두 시공해 드렸습니다. 이게 이 층인데요. 이 층은 약간의 복도 형식으로 구조를 뺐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안방부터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안방 보시면 공간 자체는 굉장히 여유롭고 넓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왼쪽 편에 픽스창과 넓은 전창을 통해서 환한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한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을 빼곡하게 채워드렸어요. 따로 드레스룸 필요 없이 이 공간을 사용한다면 넉넉한 옷수납 가능하겠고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고 메인등 없이 간접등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일 층과는 다르게 타일이 아닌 모두 마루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따로 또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 해서 화장대 뭐 스타일로 놓으셔도 되고요. 붙박이장이 부족하다면 이쪽에 시스템장을 통해서 좀 더 넓은 드레스룸으로 이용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안쪽에 안방 욕실인데 역시나 모던한 타일로 마감을 했고요. 기본적인 환기창과 여기는 눈에 띄는 점, 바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반신욕이나 목욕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필수적인 옵션이고요. 여기도 일체형 비데와 세면대 위쪽에 수납장까지 아주 알맞게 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입구 옆쪽으로 해서 모든 공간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점까지 확인해 주시면 좋겠고요. 바로 오른쪽 편으로 해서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욕실이 또 따로 있어요. 자, 보시면 샤워 시설도 있기 때문에 동선 꼬이지 않고 아침에 특히 바쁠 때 서로 욕실 차지하려고 싸우는 경향도 있는데요. 여기는 그럴 일 없이 모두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환기창이 따로 없고 환풍구를 통해서 환기시켜 주셔야 되겠고요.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고 생각되지만 그래도 욕실이 있다는 점에서는 넉넉한 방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녀들의 방 충분히 꾸며주실 수 있고요. 서재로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앞쪽에 창과 옆쪽에 넓은 전창이 있어서 통풍이나 환기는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역시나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집은 구조 자체가 너무 잘 나와서 인기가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앞쪽에는 다 창이 있는데 이렇게 소방창으로 되어 있어요. 이런 소방창이 있어야지만 또 준공이 떨어지기 때문에 잘 시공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삼 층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자, 앞쪽에는 방, 세 번째 방이고요. 이쪽에 보조주방, 그리고 한쪽 면으로 해서 또 네 번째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방이 총 네 개인 구조이고요. 자, 방마다 모두 침실로 쓸 수 있게끔 넓은 크기로 잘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역시나 여기도 뷰를 다 볼 수 있게 양쪽으로 창을 다 내주었네요. 개방감도 너무 뛰어나고 전방에서 못, 띄어, 못 보여드렸는데 위쪽에 보시면 라인 등, 간접등을 이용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각 방마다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싱글 침대 놓고 앞쪽에 티비 설치도 되고 책상도 놓을 수 있을 만큼의 넓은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간. 어우, 너무 훌륭합니다. 위에는 개방감 좋은 우물형 천정으로 통해서 천장 시공해드렸고요. 예쁜 등과 여기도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라운드 테이블이나 가족들이 실수, 식사 간단하게 할 수 있게끔 사 인용 테이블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보조 주방도 예쁜 싱크볼과 이구 쿡탑, 후드까지 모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수납장이 아니라 바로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까지 완벽한 주방 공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뭐 아래까지 내려가지 않고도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그 환기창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옆쪽에 공용 욕실. 욕실 스타일은 모두 비슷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샤워 시설 다 갖춰져 있고요. 밑에 쪽으로 양변기와 세면대 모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공간, 네 번째 방인데요. 이 방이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바로 앞쪽에 테라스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개인적인 침실도 가능하지만, 자, 지금 디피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화관처럼 멀티룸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방이겠습니다. 본 벽면 벽지로 마감을 한 상태고요. 여기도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다른 방과는 다르게 직사각형 구조로 넓게 빠진 모습이고요. 여기도 픽스창, 그리고 메인 전창 보세요. 와, 거의 거실에서나 볼 수 있는 전창입니다. 해가 뭐 빵빵하게 잘 들어와요. 그리고 안전하게 펜스가 쳐져 있는 테라스 공간까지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다 조그만 테이블 놓고 티타임 즐기기에 아주 좋은 곳이고요. 나중에는 뭐 앞쪽에 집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뻥 트인 view 다 확인이 가능하겠습니다. 그 이거 뭐 설명 못 드렸네요. 여기에 콘센트도 있고요. 수도는 따로 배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 사리에 위치한 총 여덟 세대를 분양하고 있는 전원주택 현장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찍으면서 내내 와, 구조가 정말 잘 나왔다 라고 생각했는데요. 방도 네 개씩이나 나오면서 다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옆에 위치한 다른 타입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더 좋은 집 최민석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